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동아마라톤 자켓 패키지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짜는 삼월 구일 토요일인데 대회는 삼월 십칠일 일요일이어가지고 생각보다 패키지가 되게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마 삼일절을 껴가지고 조금 지연이 된 것 같아서 여기에는 무슨 긴급 배송 요청합니다 라고 써있는데 열어보겠습니다. 패키지는 보통 제형 패키지는 박스로 되어 있는데 얘는 비닐로 포리백으로 되어 있고, 음, 되어 있고 뒤쪽에는 서울마라톤 표기가 되어서 왔습니다. 열어보면은 이쪽에 다양한 패키지가 있는데 일단은 꺼내지는 거 배 번 제 이름 나와 있고 저는 B조로 출발하게 됐어요. 그리고 자켓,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다음은 아미노바이탈 패키지 들어있는 거는 지금 뒷면밖에 안 보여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어, 여기 뒤에 써있네요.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 퍼펙트 에너지, 아미노바이탈 아미노샷 퍼펙트 에너지, 아미노바이탈 프로 삼천팔백, 아미노바이탈 골드 사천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티, 음, 백 퍼센트 recycled 엘디피이 low density polyethylene bag이 들어가 있고 저는 티는 라지 그리고 자켓은 엑스라지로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은 짐 보관 비닐인 것 같고요. 음, 이렇게 짐 내용을 미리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귀중품 같은 거는 뭐 되도록 맡겨주지 말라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분실 시 책임지지 않겠다라는 내용도 적혀있네요. 마지막으로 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펴서 볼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도 여기에는 출발지, 도착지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좀 전에 나왔던 아미노 바이탈에 대한 섭취 시기 같은 게 나와 있고요. 러닝 전, 중, 러닝 전, 러닝 중, 러닝 직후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옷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티 한번 볼까요? 음. 티는 제가 아마 입지 않고 판매를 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지 제품 이렇게 베이지색이고 이런 기본적인 티입니다. 착용감은 상당히 가벼운 편인데 이게 약간의 비침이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땀이 나거나 하면 바로 안쪽 살까지 많이 비쳐 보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염두에 두시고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자켓. 자켓 재질은 음, 꽤나 부드럽게 잘 나왔습니다. 제가 작년 동마는 출전을 하지 않아가지고 나가지 않아서 어떤 티를 완전 피니셔 자켓을 보질 못했는데 이번에 올해가 더 퀄리티는, 퀄리티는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봤을 때 이 정도 품질의 옷이 작년에도 왔었으면은 그런 말이 안 나왔을 텐데 그냥 생각보다 부들부들한 게 보들보들합니다. 맨질맨질하고 상당히 퀄리티 좋게 만들어서 보내준 것 같아요. 원래 이거 제품 페이지, 기념품 페이지에 보면은 되게 도안에 살짝 색깔만 입혀놓은 거로 봐가지고 이게 이런 음, 뭐라고 하죠? 아무튼 재질이 좀 후드 같은 그런 도톰한 재질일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네오프렌도 꽤 그런 감일 줄 알았지만 음, 비닐 느낌이 많이 납니다. 괜찮습니다. 부드럽고 품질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있고, 음, 이거는 주머니는 따로 없네요. 네, 뒤에도 주머니는 없고 착용감은 편합니다. 피니셔. 피니셔 자켓을 완주하기도 전에 받아보았긴 했지만 이거는 완주 후에 또 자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는 다시 벗어서 봤는데 주머니는 없고 여기 뒤에는 윈드 레디라고 쓰여 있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아미노바이탈 패키지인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성품을 보면은 음, 아미노바이탈 프로 삼천팔백짜리가 세 개 들어가 있고, 아미노바이탈 골드 이게 하나, 그리고 아미노파이, 아미노, 아미노바이탈 이게 뭐죠? 퍼펙트 에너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오사카 마라톤을 다녀왔는데 그때 요거를 이제 러닝 전에 하나를 먹었고, 어, 러닝 끝나고 나서는 파란 제품을 하나 먹었었는데, 음, 여기에 쓰여 있기로는 이 아미노바이탈 골드가 러닝 후에 먹으면 아미노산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러닝 중에는 따로 안 쓰여 있고, 요 아미노바이탈 프로 삼천팔백도 러닝 전에 컨디셔닝과 에너지를 위한 아미노산을 같이 섭취라고 쓰여 있네요. 그러면은 요 아미노바이탈 삼천팔 프로 삼천팔백하고 아미노바이탈 퍼펙트 에너지는 러닝 전에, 경기 시작 전에 삼십 분 전에 섭취를 하고, 러닝 중에는 따로 나와 있지 않고 요 아미노바이탈 골드를 러닝 후에 경기 끝나고 대회 끝나고 완주한 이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동아마라톤 자켓 패키지를 개봉해 보았고요. 이제 대회는 팔 일 앞으로 다가왔으니까 남은 기간 컨디션 유지 관리 잘 하시고 주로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